아니, 몰래 먹는 거 아니지?
응.
빨미 가야 돼.
이거 뜨거운 물이야?
미미, 미미야,
어, 어.
이거 뜨거워서 아니 조심해야 돼.
이거 담은 다음에.
일단 초콜릿을 녹이고 우리가 아빠가 어제 만들어둔 빨미까레
나 볼래.
이거 봐.
아윤이 보고 싶대.
어?
어, 먹으면 안 돼.
먹어, 먹어.
먹어볼래.
<laughs>
자, 이렇게.
한 개만 아윤아.
이만.
섞어보세요, 아윤이가. 잘 돼? 잘 안 되죠?
오.
어, 조금씩 조금씩 섞어야 되거든? 이 정도면 되겠나?
응.
자, 요거 있지? 요거를 이렇게 푹 찍어서 짜잔. 오, 우리 아윤이 잘한다. 어, 이렇게 놔두고.
우와, 아윤 너무 잘한다.
어. 자, 서인도 한번 해봐. 그렇지. 자, 올려 저기. 우리 아윤이 너무 잘. 아빠가 해볼까?
우와.
엄마, 저 알잖아.
아빠 같이 해보자.
최고, 최고.
일어나라.
우리 아윤 최고야. 너무 잘하는데? 서인 아빠 같이. 아빠 손.
응, 또 해봐.
아빠 같이 할까? 어, 같이 할까? 이렇게?
것 같은데요?
어디?
이게 뭐라고요, 아윤아?
빨미까레.
제가 어. 자, 조심.
와, 잘했다.
우와! 이렇게 잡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재밌어? 아니 몰래 먹는 거 아니지?
응. 음.
아니, 맛이 어때?
음.
마, 맛있어?
응. 아빠 이거 구워서 내가 먹을래. 구워서.
구워서 먹을 거야? 그래.
다행이네.
다 했네.
아빠도 만들어볼. 이번에 나 여기에 정답 여기는 다양으로 그려야지.
그래.
지커 치커 와였다. 지커 지커 지카 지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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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커.
이게 싹싹 긁어내요. 아니가 이렇게. 그렇지.
I love you 하트.
그래, 뭐 먹을래?
먹어보세요.
하트.
그거?
응, 하, 어, 진짜 하트 모양이네.
하나 고르세요.
어때?
하트.
<laughs> 예뻐라. 응. 어때?